안녕하십니까, 황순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아, 불교의 아, 결집과 아, 불교의 분열, 보통 제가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근본 분열이라고 하는데, 이 근본 분열이 일어나는 어떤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불교에 대해서 내가 좀 알고 싶다, 불교의 가장 중요한 이벤트가 아, 뭐냐라고 이야기하면 제가 주로 이제 학생들에게 쌍기띠라고 하는데, 쌍기띠라 하면 함께 모인다는 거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함께 모이게 되는데, 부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이제 함께 모이는 일들이 우리 보통 세 번의 아주 큰 역사적인 쌍기띠가 세 번 있었다라고 하는데, 첫 번째는 부처님이 이제 돌아가신 다음에 직접 아, 바로 아, 이 모인 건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아, 이 카리스마를 가진 아, 종교의 지도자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분의 말씀이나 그분이 만든 어떤 규정 같은 거를 한 번 더 되돌아보는, 아마도 그런 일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봤을 때 첫 번째 아, 결집이 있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결집은 저희들이 보통 와이샬리 결집이라고 해가지고 좀 이 불교 교단이 성장하면서 경제적인 문제, 도시에 아, 생활하는 비구들 사이에서 있었던 경제적인 문제로 촉발된 어떤 어, 그런 부분이 이제 제이 결집이라고 하면, 하면 제일 중요한 그는 제삼 결집으로서 파탈리푸트라에서 아쇼카 왕 때 있었던 아, 이 불교가 아, 북서쪽으로 남쪽으로 뻗어나간, 뻗어나갈 때 아주 중요한 아, 계기가 되는 아, 이제 결집이 요 세 개가 있었다고 그러는데, 저는 아, 오늘 첫 번째, 두 번째에 대해서 조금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과연 어떤 이유로 불교 교단이 분열하게 됐을까? 제가 보기에는 제일 결집도 제일, 제이 결집도 아니고 어떤 우리 새로운 어떤 논쟁에 의해서 불교가 서서히 이제 분열되어 갔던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저희들이 제일 결집이라고 하면 라자그리하 결집이라고 하는데, 아, 이 제일 결집을 통해서 우리 불교의 소위 경전인 띠삐따까 삼 장이 형성되었다라고. 띠삐따까는 보통 우리 숫다, 비나야, 아비담마. 숫다는 이제 부처님의 말씀을 모은 거고, 비나야는 승려들이 따야, 따라야 할 규칙을 모은 것이며, 아비담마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해설인데, 이 아비담마가 이제 우리 남방불교 전통에서는 기본적으로 부처님께서 천상세계에 있는 어머니인 마야 부인을 위해 가르쳤지만 항상 이거를 사리붓다가 듣고 매일매일 불교 교단에 전해줬기 때문에 이 부분도 또한 제일 결집에서 같이 형성되었을 거다라고 이제 해서 여기다 잡아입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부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제자들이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있었다. 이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어떤 형태로든 아마 이렇게 모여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한번 정리해보자 하는 모임은 아마도 있었을 것 같고, 아, 우리 보면 한 오백 명 정도 되는 어, 스님들이 모였다. 그래 이야기합니다. 오백 명 정도 되는 스님들이 모였다. 그러고 어, 보통 우리 아, 아난다, 부처님을 가장 지근거리에서 시봉했던 아난다는 그때 아직 어, 아라한이 아니었고 사백구십구 명이 모였는데, 아난다가 이제 그 결집이 있기 전날 마지막으로 아라한이 돼가지고 결국 이제 오백 명이 모여서 아, 제일 결집을 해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아, 가르침과 부처님께서 말씀하는 규칙을 가다듬었다라고 하는데, 아, 보통 우리 아, 라자그리하, 아, 우리 마가다 왕국의 수도고, 오늘날 이거 조금 이제 색깔은 그렇지만 온천이 있고 뒤쪽으로 올라가면 우리 벨루와나가 있고, 벨루와나에서 위쪽으로 쭉 올라가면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이걸, 이곳을 칠엽굴이라 합니다. 보시면 이게, 아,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좁지만, 아, 막상 요 안에 들어가면 제법 넓은, 어, 공간이 있는데 오백 명이나 들어갔을까 했을 때 좀 조금 의문이 있습니다. 뭐 숫자야 우리 인도에서 너무 이렇게 중요하게 저희들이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아비담마에 대해서는 이제 말들이 많지만 우리 숫타와 비나야에 대해서는 거의 확실하게 이때 만들어진 것 같은데, 아, 물론, 어, 이 제일결집이 있기 직전에 아난다가, 아, 아주 그 죄인 취급을 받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여자의, 아, 이 출가를 받아들이도록 설득했다. 부처님께서 소소한 계율은 안 지켜도 된다고 했는데 아난다 그걸 물어보지 않았다. 뭐 이런, 어, 이 예를 들어서 아난다가 지위가 격하되는데, 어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난다는 제이결집대가 되면 아난다의 제자들이 거의 이 불교 교단의 주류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사실 이 부분은, 아, 이 그 부처님의 고향인 카필라바스투 출신의, 아, 스님들과 그 다음에 아주 이 라자그리하, 아, 마가다 출신의 바라문이라고 뭐 일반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아주 이 그 엄격주의를 표방한 사람들과, 아, 아난다와 같이 아주 그 포용주의를 포-, 표방하는 사람들 간에 이제 어떤 이 대립으로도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하여간 아난다가 이제 가장 많이 부처님의 말씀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 우리 그 숫다, 아, 경장은 에밤메 숫담 이렇게 시작, 시작됩니다. 이 뭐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이와 같이 나에 의해서 들려졌다 이래 되지만, 사실 요건 우리 passive sentence로 보통 우리 빨리 해서 경, 에, 그냥 능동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와 같이 들었다. 한때 부처님께서 제타와나에 있을 때 이러이러이러한, 어, 경우에 있어서 이러이러한 말씀을 하셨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모아진 게 이제, 아, 우리 숫다 경, 어, 이 그 경장이 되고, 이 숫다는 주로 이제 아난다를 중심으로 하는 부처님의 말씀을 중요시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 숫다만, 아, 외우는 사람들이 이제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숫다 아바나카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데, 주로 이 사람들은 경전을, 부처님의 말씀을 유지하는 것을 가장 중요한 일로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우리 불교 부파 중에 사우트란티카, 아, 우리 보통 경량부라고 하는데 수트라 안타 이까 이래 됩니다. 경전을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래서 경량부는 아난다를 우리의 스승으로 삼겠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바로 요 아난다가 바로 이 숫다를 가장 아, 많이 외우고 있었고, 아난다의 선창으로 모두가 함께 합송했기 때문에 아, 아, 보통 우리 숫다는 아, 에밤메 숫담이라고 합니다. 한편 우리 비나야는 스님들이 이제 지켜야 할 규칙이고, 주로 이제 마하카샤파라든지 아주 엄격주의적인 사람들, 아, 규칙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보통 저희들이 지율사 이래 이야기하고, 아, 굳이 이야기하자면 비나야 바나카들이 가장 중요시하는 건, 이거는 한때 무슨 일이 있었을 때 부처님께서 끼어들어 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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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건을 정리했다 이래 됩니다. 그래서 항상 비나야는 에깜 사마얌 이래 되는데, at one time, 아, 한때 아, 무슨 무슨 일도 스님들이 다투었을 때 부처님에게 가서 이야기하니까 부처님께서 이 일을 해결해 주시면서 이러이러한 규칙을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되는데, 요렇게 이제 합송되게 보통 우빨리의 선창으로 합송되었다 해가지고 요게 이제 아, 보통 율장이 됩니다. 근데 우리 이 그 제일결집에 대한 이야기를 전체적으로 보면 숫다에 대해서 이제 아난다가 이제 그 고초를 겪고 외운 다음에 그래 말 문제가 안 됐지만, 비나야 같은 경우에는 아, 우빨리와 카샤파의 주도로 외워졌지만, 아, 이 그 크게 반발하는 사람들도 제법 있었고, 소속의 그러니까 이 부처님께서 안 지켜도 된다는 계율에 대해서도 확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기존의 율 그대로 아, 밀어붙이기에는 아마 그 당시에 제법 문제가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떤 그런 이제 문제점들이 점차적으로 쌓이다가 쌓이다가 폭발하게 되는데, 그걸 저희들이 보통 이제 제이 결집이라고, 보통 이 결집이 일어난 지역의 이름을 따서 바이샬리 결집이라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바이샬리는 아주 번창하던, 아, 이 경제적으로 부유한 타운이었고, 이 여기에 이제, 어, 있는 스님들은 아주 젊고, 아, 아주 유능했는데, 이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바찌 닦아라고 해서 바찌 부타카라고 했고, 아, 보통 사람들이 지키지 않는 열 가지의 규칙을 지키는 분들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바이샬리는 지금 가면 이제, 어, 우리 파탈리푸트라 앞에 있는 겐지저강을 넘어가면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가면 이렇게 아난다 스투파가 있고, 뒤쪽에 보면 아쇼카 왕의 불탑이, 아, 아쇼카 왕의 석주가 아주 멋있게 자리 잡고 있으며, 라차비라고 이제 부처님 당시에 유명한, 아, 이 부족들이 받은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아, 불탑의 흔적이 이렇게, 아, 남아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 유명한, 아, 이 바이샬리인데, 아주 부유한 타운이었고, 아, 근데 이제 야사라는 스님이 이 바이샬리에 가니까 바이샬리 스님들이 보통은 하지 않는 열 가지의 말도 안 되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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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행위들을 하고 있어서 보통 저희들이 이걸 십사비법이라고 합니다. 야사 스님이 이거는 말도 안 된다라고 그러니까 문제 제기를 하고, 아, 어떻게 된가 하면 야사 스님이 결국 이제 바이샬리에서 쫓겨나게 되는데, 아, 바이샬리에서 쫓겨난 야사 스님은, 아, 주로 서쪽으로 가게 되는데, 서쪽은 이제 주로 이제 시골 지역입니다. 그래서 시골 지역에 보수적인 스님들을 모아가지고 바이샬리로 오고, 아, 그 다음에 이 바이샬리의 스님들은 동쪽은 이제, 아, 도시 지역이라 아주 그, 이, 아, 어떤 진보적인 아주 진취적인 스님들, 이분들을 다 모아가지고 같이 모여서, 아, 이 결집을 해가지고 과연 이 바이샬리 스님들이 하고 있는 열 가지가 올바른가 올바르지 않은가, 이걸 이제 따지게 되는데, 아, 제가 이게 including, uh, accepting silver and gold, gold and silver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스토리가 있습니다. 야사 스님이 이제 바이샬리에 있는 절에, 아주 큰 절에 가니까, 아, 우리 포살일 날 신도들이 많이 왔는데, 아, 절 한가운데다가 크다란, 아, 이 그 발우를 놓고, 아, 신도들에게 금과 은을 보시하라. <laughs> 그러니까 금과 은을 이제 승단이 직접 받은 거고, 사실 이건 이제 돈을 직접 받은 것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 이 반, 야사 스님이 반대를 하면서 결국 이제 바-, 야사 스님이 쫓겨나게 되고, 요게 이제 바이샬리 결집의 시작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샬리 결집의 개별적인 내용을 보면 열 가지, 아, 바이샬리에 있는 스님들이 부처님이 돌아가시고 한 백 년 뒤에 했던 행동들인데, 어, 뿔에다가 소금을 모아 놓는다든지, 아, 이 열두 시 이후 지나고 나면, 어, 밥을 먹으면 안 되는데 손가락 두 개 정도 지난 한, 한, 한 시는 두 시까지 밥을 더 먹는다든지, 어, 한 번 이 그 탁발을 받아서 밥 먹고 나서 다음 마, 다른 마을에 또 가가지고 또 받아 먹는다든지, 아니면 이 그 동일한, 아, 사람, 동일한, 아, 시, 구역 안에 사는, 삶에도 불구하고 몇몇 스님들이 자기들끼리 모여만 모여가지고 따로, 아, 이 그 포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 이 전체가 다 모이기 전에, 전체가 다 모이기 전에 자기들끼리 이 그 합의를 해버린다든지, 아니면, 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율장도 중요하지만 스승이 이야기하는 룰을 따른다든지, 아니면, 어, 우리, 어, sour milk라 그러는데, 아, 조금 이 그, 이 독한, 아, 아, 이 sour milk를, 아, 물에다 가지고 타가지고 마신다든지. 우리 팔 번 이건 되게 재밌는데 팜 와인입니다. Palm wine. Palm wine이라면 보통, 어, 이 야자인데 야자를 발효시켜 가지고 이제 마시는 건데, 야자를 이렇게 발효시켜서 마시는 건데, 물론 우리 여러 가지 있겠지만 우리, 아, 이 그 여기 보면 잘록이라고 하는데, 잘록이가 아, 팜와인 같은 식으로도 저희들이 해석할 수 있지만 이게 우리 진드기 이런 식으로도 됩니다. 쪽쪽 빨아먹는, 피를 빨아먹는 진드기인데, 아, 발효한 음료에다가 뭔가를 꽂고 쪽쪽쪽쪽 빨아 마셨다. 이게 우리 태국에, 아, 아, 이 네팔에 가면, 아, 똥빠라고 있습니다. 이 좁쌀을 발효시킨 데다가 뜨신 물을 붓고, 아, 우리 스트로를 꼽아 쪽쪽 빨아 마시는 일종의 이제 술 마시는 겁니다. 그래서 팔 번이 아마도 이제 술을 마시는 건데 도시 스님들이 술을 조금 마셨다. 뭐 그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 구 번은 이제, 어, 이 스님들이 방석에다가 옆에다가 이렇게 이 그 쇼를 달아가 방석 옆을 장식한다든지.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열 번째 taking, 어, gold and silver, 금과 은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문제가 이제 커지게 되는데, 사실 우리 요 십 번을 빼고 앞에를 보면 그렇게 심각하게 이제 스님들이 다툴 만한 사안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십 번인데 금과 은을 받는 것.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이 아주 이 스님들이 모이게 되니까, 아, 스님들 사이에서 이제 싸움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난 다음에 요 분란을 해제하는 방식으로 이제 큰 스님들이 이제 앞에 나와서 이 각각의 룰에 대해서 이제 판정을 하는데 전부 다 비법으로 판정을 합니다. 전부 다 비법으로 판정하고 전부 다 이제 금지시켜 버리는, <laughs> 아, 어떤 그런 일이 일어나는데, 어, 혹혹, 어, 많은 사람들은 바로 이 그 제이 결집, 와이샬리 결집 때문에 근본 분열이 일어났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별로 가능성이 없는 게 요 열 번째, 어, 금과 은을 받는 것, 요게 만약에, 어, 요걸 원인으로, 어, 상좌부와 대중부가 갈려졌다면 대중부의 율장, 대중부의 율장은 저희들이 지금 현재 마하승기율이라고 한문으로 번역되어 나타, 남아 있는데 여기에는, 여기에 금은은 받아도 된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근데 저희들이 대중부 율장을 찾아보면 어떠한 경우에도 금과 은을, 아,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저희들이 보기에는, 아, 이 그 제이 결집 때문에, 아, 불교 교단이 분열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아, 저희들이 이 제이 결집과 관련된 이 사안들을 보면, 아, 부처님 돌아가시고 한 백 년 정도 지-, 지나니까 불교 교단이 어떤 그 바이샬리아라는 아주 번창하는 마을에서 제법 이 그 경제적인 한 축을 담당했고, 그러다 보니까, 아, 스님들이 직접 이 경제 활동, 아, 금이나 은을 통해서 경제 활동을 할 필요성도 생겼고, 어떤 그런 필요에 의해서 금과 은을, 어, 이렇게 직접 받는, 받는 것, 돈을 직접 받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떤 그런 필요가 생겼던 것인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아주 보수적인 스님들이 이거는 말도 안 된다 해가 전체를 다 금지시킨 사건이 바로 이 제이 결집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이 도대체 그러면, 어, 이 그 이야기에 나오는 그 발우 어떤 것인가 제가 이 항상 궁금했는데, 제가 산치에 가니까, 아, 산치 대탑 옆에 이렇게 스님들이 쓰던 비하라 사원의 흔적이고, 요 뒤에 보면 지금 요 나무 밑에 보시는데 아주 큰 발우가 있습니다. 아주 큰 발우. 아마도 이제 여기다가 음식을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준비해서 갈라가지고 이렇게 식사를 하시지 않았을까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궁리해 보는데, 아마도 바이샬리 스님들은 이런 발우를 우포사타 할 때 한가운데 놔두고, 아, 일반 신자들에게 여기다 보시를 해라고 아마 이야기했던 것이 아닌가 <laughs> 저는 이렇게 한번 상상해 보고 있습니다. 아, 다음은 어, 그럼 도대체 근본 분열은 어떻게 일어났느냐? 저희들이 보기에는 대천 마하데와라는 스님이 아, 보통 오사라고 그러는데 다섯 가지의 아, 문제점을 제기하면서 승단에 분란이 생긴 게 아마 원인이 되지 않았을까. 부처님 돌아가시고 한 백삼십 년에서 백사십 년 정도 됐을 때 아, 마하데바라는 스님이 아, 파탈리푸트라, 아, 이 마가, 이 마우리아 왕조의 수도 또는 마가다 왕국의 수도인 아, 파탈리푸트라에 나타나가지고 지금 현재 아라한들에게는 다섯 가지 문제점이 있다라고 이제 문제 제기한 것이 이 그, 어, 이 그 대천오사의 시작이고, 그 대천오사는 어, 저희들이 여러 가지 이제 기록들을 보면, 어, 그 당시에 나이 많은 스님들은 자기들을 아라한이라고 했는데, 이런 아라한들을 어, 아주 그 privileged한 포지션으로부터 쫓아내는 것을 이제 핵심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대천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 지금 보면 대천의 오사에 대한 에티엔 라못 교수님의 이야기인데, 우리 간단하게 보면 아라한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유혹에 넘어간다. 우리 아 율장에 보면 어, 부처님 혼자 계실 때는 이 세상에 아라한이 하나였고, 마하꼰단야가 깨달음을 얻으니까 이 세상에 아라한이 둘이 되고, 그 다음에 두 명의 스님이 더 깨달음을 얻으니까 이 세상에 아라한이 네 명이 되고, 아, 그 나머지 두 사람까지 해서 오비구가 전부 깨달음을 얻으니까 이 세상에 아라한이 여섯 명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아라한과 아, 자신을 구분하지 않고 모두가 다 이렇게 아주 그 성인이야 이며 모두가 평등하게 이야기했는데, 어떤 이런 부분들이 아, 부처님 돌아, 돌아가시고 한 백사십 년 정도 되니까 나이 많은 스님들은 전부 다 내가 아라한이다. 아, 아주 이래 좀 이래 이 그 자신들만의 성을 구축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 스님들이 가만히 보니까 유혹에 넘어갑니다. 잠잘 때 몽정을 한다든지 하는 뭐 이런 이쁜 여자가 있으면 보이면 아주 이렇게, 아, 명상을 하다가 이렇게 움찔움찔 한다든지. 그래서 이, 이 기존에 있는 아라한들은 유혹에 넘어가고 있고, 그다음 이제 아라한이라면 사르바즈냐, 아, 일체지자여야 하는데, 아, 스님들이 물어보니까 내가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의심이 남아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아직까지 무지가 남아있는 것이고. 그럼 당신 진짜 아라한 맞냐고 물어보니까 나도 조금 unsure하다. 왜냐면 불교의 깨달음은 기본적으로 철저하게 개인의 자각이기 때문에, 아, 조금 나도 unsure하다 이래 돼버리니까, 도대체 이 사람들이 진짜 아라한인지 아닌지조차도 우리에게, 우리에게 헷갈리게 하는 이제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 따라서 대천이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니까 아, 소수의 아, 나이가 많은 보수적인 스님들이 강하게 반발을 했는데, 사실 한 어, 부처님 돌아가시고 백 년에서 백사십 년 지나니까 부처님에 대한 직접적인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사라지고, 대부분은 부처님의 직접 본 사람, 부처님의 직계 제자도 없는 상황이 되니까 보통 한 어떤 분이 돌아가시고 백 년에서 한 백사십 년 정도 되면 이분이 신격화되기 시작하고, 부처님은 점차적으로 초인화되고, 부처님은 기적을 행하고, 부처님은 초인으로서 우리를 이제 아 이렇게 아 보호해 줄 수 있는 그런 분이 되는데, 바로 이런 어 부처님의 모습은 아 일반 대중들이 열렬하게 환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대천이 아라한에게 문제가 있다고 했을 때 아, 아주 소수의 스님들, 그래서 보통 이분들을 저희들이 스타비라, 상좌부라는데, 스타비라 자체가 높은 곳에 앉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 그 이 해리포터 영화 보면 덤블도어 같은 사람들은 살짝 높은 데 앉고, 보통 사람들은 보통 이제 해리포터라든지 일반 학생들은 낮은 곳에 앉습니다. 그래서 높은 곳은 주로 나이가 많고 보수적이며 좀 더 이렇게 규칙을 중요시하는 이런 분들이 앉는 곳이다 그러고 되고, 보통 뭐 장로, 엘들이, 우리 장로라고 하기도 하고 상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 아, 자신들은 그래도 아라한이라는 것을 중심으로 하고 아라한의 지위를 지키겠다는 분들이 따로 점차적으로 모이게 되고, 아, 그것이 아니다. 지금 현재 상, 이 아라한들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아라한의 지위가 이렇게 격화되면 딱 한 분만 올라갑니다. 전체 아라한 중에 유일하게 완벽하고 유일하게 완전한 분, 즉 부처님만은 그 지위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신격화되고, 이렇게 신격화된 부처님을 온몸으로 받아들이는 아, 신자들이 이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이 대천의 문제 제기한 쪽을 따르게 되고, 바로 이 사람들은 우리가 숫자가 훨씬 더 많다. 마하상기가스 하면 숫자가 훨씬 더 많은 모임 이래 됩니다. 아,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제 마하상기카가 이렇게 분열된 것인가. 우리 앙드레 바로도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불교학자인, 그리고 에티엔 라못 교수님도 이렇게 보고 있고, 많은 학자들이 근본 분열, 최초의 분열의 원인으로서 이 대천의 오사를 보고 있는데, 사실 요거는 우리 교리적으로도 맞아떨어지는 게, 마하상기카의 문헌을 보면 부처님이 상당히 신격화되고 아주 초인화되고, 어떤 자타카라든지 뭐 아바다나라든지 어떤 이런 이야기들이 훨씬 더 이제 증폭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반면에, 우리 상좌부의 문헌들에서 부처님은 어디까지나 인간이고, 부처님은 어디까지나 우리와 같이 인간적인 문제에 고뇌하고, 부처님은 어디까지나 아, 이 아라한이라는 어떤, 물론 이제 전, 전설도 이제 상좌부 문헌에 들어오지만 그 정도가 차이가 제법 많이 납니다. 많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상이카 아, 대중부의 문헌들 중에 남아있는 것 중에 마바스투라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 빨리어 율장의 마박가 아, 대품이 아, 독립적으로 떨어져 나와서 부처님의 일생 이야기로 이제 발전하게 되는데, 이 마바스투, 아, 우리 Buddhist hybrid Sanskrit로 된 이 마바스투는 아주 재밌습니다. 보면 부처님이 신격화되고 초인화된 부처님의 모습을 저희들이 여기서 볼 수 있는데, 따라서 근본 분열은 아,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바로 이 그 대천의 오사를 통해서 아라한의 지위가 격하되었을 때, 아, 어떤 이 지위가 격하된 아라한들이 반발을 하면서 아, 이 나이 많은 보수적인 사람들이 소수파가 되고, 아, 부처님을 최고로 여기고 전설적인 부처님을 우리의 진정한 부처님으로 받아들인 일반 대중들과 아, 아라한에까지 이르지 못한 일반 스님들이 크게 뭉쳐가지고 우리가 대중부가 돼서 교단이 점차적으로 분열되는 사태. 그래서 불교 교단 내에 아, 특정한 이 그 privileged position에 있는 스님들을 끌어내리는 사건. 요게 이제 아, 저희들 보, 보기에는 이제 아, 이 근본 분열의 원인이 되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아, 근본 분열, 아, 결집과 관련해서, 그리고 대천의 오사와 관련해서 근본 분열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